안녕하세요, 추성웅입니다. 오늘의 나눔 리뷰는 지쿠악스 HG 붉은 건담입니다. 이 친구는 구하려고 일본 사는 친구에게도 이제 도움 요청을 했었는데요. 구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도 어찌어찌 구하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국내는 아직 발매 전인데 과연 언제 들어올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이번 펀엑스포 이후로 풀린다는 말도 올리고는 있는데 그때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자, 이 건담은 이제 샤아랑 휴지가 탄 기체이고요. 그러면은 바로 리뷰 시작하면서 설명하겠습니다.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소체 하나랑 쉴드 하나, 비트 2개, 빔샤벨 2개, 빔라이플 하나, 손파츠 하나. 이거는 쉴드 끼워줄 때 써야 되고요. 이거는 비트 연결해 줄 때 필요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해머. 해머는 제가 이거 일일이 끼워서 만들어야 되나 생각했는데 아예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쉴드 같은 경우는 이 파츠를 빼고 이거를 다시 끼워준 다음에 이거를 연결해 줄 수 있습니다. 비트 같은 경우는 이 옆에 이런 부분들을 이걸로 교체해 주면은 부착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각 6군데를 교체해서 끼워줄 수 있습니다. 지쿠악스 시리즈 중에는 이제 조립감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. 관절도 엄청 짱짱하고 공경자쿠랑 지쿠악스의 그 스티커 돌돌 말아서 하는 그런 게 없어서 그런 것도 좋더라고요.
관절이 짱짱하고 균형 잡기도 잘 됩니다. 좀 어색하지만 퍼스트 포징도 한번 해줘봤고요. 가동성이 좋아서 다양한 포즈가 가능합니다. 임샤벨 라스트 샷. 어느 포징을 해도 다 멋있네요. 그리고 붉은건담은 헤드를 이렇게 위로 할 수 있게, 하늘을 쳐다볼 수 있게 가동이 됩니다. 해머랑 비트랑 장착해서 포징 해줬고요. 저는 이 포징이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는 전시할 때 이렇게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아마 다음 건담은 겔구를 올릴 것 같습니다. 병캐논과 갱도 구하는 대로 리뷰 이어서 갈 생각이고요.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